전두환 정권 시절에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들 안 보이게 해서 다 가둬버렸어요. 그러니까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있었어요. 근데 그건 똑같은 심리예요. 그게 전두환만의 생각이 아니에요. 아, 꼴 보기 싫으면 없애져라 이게. 그러니까 다 없애버렸어요. 자, 어디다 숨겨버렸어요. 가둬버렸어. 우린 편하죠. 근데 그 사람도 어떻게 해요? 인간도 아니에요. 그때는. 유명한 게 혁재 복제원 사건 아니에요. 그게 말이 되느냐 이거죠. 근데 그런 걸 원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범죄자가 나타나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어디다 가둬버리래요. 범죄를 저질러도 그 사람에게 인권이 있는데 그걸 죽여버리래요. 왜냐? 내가 편하니까. 물론 죽이고 싶은 사람도 있겠죠. 또 죽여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런 생각 안 해요. 그냥 내가 편하면 돼요. 내가 좋으면 돼요. 그게 지금 현재 대세예요. 그러니까 뭐냐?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나라에 그런 생각을 없애야 한다. 무엇을, 무엇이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해야 되는가, 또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가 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지시를 무서워할 줄 아는 나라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위해서는 어, 이 나라가 발전해야 된다. 왜냐? 목표가 없어, 이 국민이. 국민이 목표가 없으니까 그냥 먹고 마시고 노는 것밖에 몰라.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우리나라는 질적으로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하고 하나도 다를 바가 없어요. 그에 비해서 누가 오니까 당장 그 남자를 성적으로 범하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 사, 이 사시대에 어땠어요? 어떤 여자가, 그러니까 어떤 제사, 아니, 레위 사람이 에, 베냐민 지파 지역에 왔더니 그 여자를 갖다가 하루 밤새도록 성가, 성폭행을 해가지고 결국 죽여버리잖아요. 하나님 무섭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자기들끼리 감싸줘요. 하나님 없으면 그렇게까지 돼요. 그러니까 누가 처벌 안 하면은 그렇게 되고 그 사람에 대한 배려도 없고 양심의 가책도 없어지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게 겨우 그 정도예요. 그래서 저한테 그 명령하시는데 과당치 않죠. 근데 하나님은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주, 능력을 주겠다. 너에게 능력을 주겠다 말씀하죠. 하나님은 그렇게 무, 무, 어, 무책임한 분이 아니거든요. 내가 일을 시키면 반드시 거기에 대한 권한과 능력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너무 무섭지만은 너무 어렵지만은 어, 이게 내 사명이라면 맡겠습니다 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먹고 마시는 거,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아니다. 우리가 먹고 마셔야 돼요. 즐기기도 해야 돼요. 사람이 맨날 진지하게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게 내 삶의 중심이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은 내가 힘들 때 내 피로를 푸는 것이고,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거를 하나님께 진지하게 물어보고 자신의 콜링을 찾아가지고 그 일을 하는 것이 믿는 자들의 사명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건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저 먹고 마시고 재미있게 살려고 한다면 그거는 개돼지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아닙니다. 정말 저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요새 유명, 유명한 말이죠. 사람이 아니문이다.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콜링을 찾으세요. 나는 무엇을 하며 사시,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콜링을 주실 때, 아, 전 못합니다. 전 그런 능력 없습니다. 가 아니라, 아, 그렇다면 하나님 저에게도 능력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실 거예요. 이사야에게 줬듯이, 베드로에게 줬듯이 그렇게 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주셨고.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독교는 세상인과는 다른 거죠. 기적의 종교, 희망의 종교. 어떤 종교도 그렇게 못해요. 불교가 그럽니까? 이슬람교가 그렇습니까? 힌두교가 그렇습니까? 그런 데서 사람이 죽었다 살아났다는 얘기 못 들어봤고 암이 치료됐다는 얘기 못 들어봤어요. 왜냐? 그건 신이 없거든요. 신이 없어요. 마호메트가 신이 아닌데 마호메트가 만들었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예요? 난 신이다 그러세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 종교는 우리밖에 없어요. 다른 종교는 그냥 사람이에요. 석가모니도 죽음을 얘기하라니까 나는 그것을 모르겠다. 공자님도 죽음을 물어보니까 나는 그 삶도 모르는데 죽으면 어떻게 하냐. 모르겠다. 그렇게 제껴버렸어요. 그게 솔직한 표현이에요. 그런데 기독교 하나님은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자녀의 권세를 주신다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많은 기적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를 가지고 내를 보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시면은 자신감이 생기지. 아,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나를 볼 거 아니라 환경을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콜링, 그 사명에 저를 보내소서 이사야 선지자 같이 말하면서 순종하여서 그 하나님의 대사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